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캠프라인 등산화 중에 이 단목으로 나온 다이얼식 등산화가 세 가지가 있는데, 다이얼식은 이렇게 모멘텀 남녀 구분되어 나오고, 남성용 이렇게 되고, 여성용은 이 여기가 보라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라색이 들어가 있다 하는 거고, 가격은 19만 8,400원, 실판매 가격은 Just Do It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당기지 말고 그냥 돌려라. 다이얼 당기지 말고 돌리라 하던 식으로 되어 있는데, 돌리면 열리고 뒤로 돌리면 딱 소리와 함께 열리는 그런 형태가 되고, 택 가격은 24만 8천원이 되고, 실판매 가격은 기본 20%는 19만 8,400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19만 8,400원 나오고, 볼은 보통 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편리하게 산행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장거리는 불가능하고 단거리와 일상생활까지 다 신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 다음 스피너는 남녀 공용으로 하는데, 요거는 운동화처럼 아주 목 높이가 낮게 측정된 등산화입니다. 요거는 가격이 얼마냐 하면은, 요거는 또 pre-lock으로 해서 Just Do It이 아닌 이렇게 앞으로 돌리면 잠기고 당겨서 하면 열리는 형태고 눌려서 돌리는 형태인데, 요거는 운동화처럼 된 등산화고, 자, 택 가격은 요거 두 가지는 지금 모멘텀이랑 스피너는 고어텍스 기능이 있는 제품이고, 택 가격은 24만 5천원, 실판매 가격은 19만 6천원이 됩니다. 발목 높이가 전혀 없고 운동화가 거의 같은 걸 원하시면 요거 스피너를 하시면 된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또 두 가지 투어는 요렇게 남녀 구분이 되어 나오면, 투어는 맹운동화처럼 다 목이 낮게 되어 있는데, 여성용은 이렇게 브라운으로 나오고 남성용은 그레이로 나오는데, 요것도 또 락이 뭐냐면 pre-lock입니다. Pre-lock이란 말은 앞으로 돌리면 잠기고 밖으로 당기면 열리는 형태고, 눌려서 돌리면 잠기는 형태인데, 남성용은 30부터 90까지 55부터 90까지 나오고 있고, 요거는 30부터 55까지 나온다 하는 건데, 택 가격이 17만 4천원으로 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13만 9,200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 가격 따라 차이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고어텍스 기능이 없는 제품이고, 스피너와 모멘텀은 고어텍스 기능이 있는 제품으로 나오고, 요거는 볼이 좀 넉넉하게 나오고, 요 두 가지는 보통 볼로 나온다 하는 걸 보시면 됩니다. 이 일상생활이나 등산, 트레킹, 하이킹까지 다 가능하게 측정된 캠프라인의 다이얼식 네 가지 종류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되고, 제가 오늘 요거 하지만 스틱코리아에서는 캠프라인 등산화 전 제품이 다 리뷰되어 있습니다. 캠프라인 신상품이 다 리뷰되어 있고 전체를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단 2월 상품은 취급을 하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신상품만 취급한다 하는 게고, 이 가장 합리적으로 판매를 한다. 고객이 안전에 주의해 신발은 이 바닥이 너무 많이 따랐을 때는 미끄러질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닥이 따르면 바꿔줘야 된다 하는 게고, 또 신체 균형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주자주 신발을 신고 자주자주 바꿔주는 게 제일 안전하게 지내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고 세밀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